마음이 고요해지는 길 부처님의 말씀으로 엮은 시. 삶이 뜻대로 되지 않을 때가 있다. 그럴 땐 조용히 내 마음부터 들여다보자. 모든 괴로움은 마음에서 비롯된다. 그리고 그 괴로움을 끝내는 길도 마음 안에 있다. 타인의 시선이 거칠게 느껴질 때 그 시선을 거울 삼지 말고 그저 지나가는 바람처럼 흘려보내라. 타인에 대한 분노는 불을 들고 남을 태우려다 결국 자신을 태우는 것이다. 화가 날 때 한 번 더 숨을 쉬어보자. 그 침묵 안에 지혜가 있다. 우리가 가장 먼저 배워야 할 자비는 바로 자기 자신을 향한 따뜻함이다. 너 자신을 사랑하라. 그래야 다른 사람도 진정으로 사랑할 수 있다. 비우면 가벼워지고 내려놓으면 자유로워진다. 욕심은 손에 쥔 모래처럼 세게 쥘수록 흘러내린다. 무소유는 가진 것이 없는 삶이 아니라 집착하지 않는 마음이다. 남과 비교하지 마라. 당신은 이미 그대로 소중한 존재다. 누구도 당신처럼 당신의 길을 걸을 수 없다. 지금 내가 있는 이 자리 그 자체가 수행이고 걸어가는 이 길이 곧 깨달음으로 이어지는 여정이다. 슬픔이 찾아와도 괜찮다. 그 감정도 나의 일부이고 그 또한 지나갈 것이다. 모든 것은 생겨나고 머물다가 사라진다. 마음을 바라보는 순간 우리는 더 이상 그 마음에 끌려가지 않는다. 그저 바라볼 뿐이다. 지금 이 순간 고요히 눈을 감고 내 숨소리에 귀 기울여 보자. 삶은 이 짧은 호흡 안에 있다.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소중한 순간이다. 어디에도 닿지 못할 것 같은 날에도 작은 연꽃은 진흙 속에서 피어난다. 내 안에도 그 연꽃이 있다. 고요하고 단단하게 세상과 부딪히며 조금씩 피어오르고 있다. 연꽃은 진흙 속에서 자라지만 그 진흙에 물들지 않는다. 마음을 맑게 하면 말이 부드러워지고 말이 부드러워지면 세상이 따뜻해진다. 지혜로운 이는 말을 아끼며 자비로운 이는 침묵 속에서도 전한다. 때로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아도 그저 있는 것만으로도 위로가 될 수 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 꼭 눌러주세요.